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주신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원초적이면서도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질문인 것 같아요. 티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모르겠다. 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굉장히 광범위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렇게 질문 주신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시작을 어디서부터 할까요? 아니면은 지금 제가 이런 이런 상황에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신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물론 제가 선생님들의 수업을 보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수업을 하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알고, 그러니까 제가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으면 답변을 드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선생님이 어디가 부족하고 어디를 채우면 좋은지, 뭐 때문인지 찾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냥 온라인상으로 아니면 그냥 메시지만 보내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메시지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상황인지를 모르니까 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무릎이 아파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laughs> 제가 의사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아픈지, 뭐 때문에 아픈지, 사고가 있었는지, 어디가 아픈지 이런 것들을 찾아야지만 원인을 분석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회원님이 안 돼요. 전 이거 했는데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자, 그래서 왜 선생님 티칭이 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조금 하나씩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제가 입이 떨어지지 않아요. 티칭이 안 돼요. 이거는 지금은 많이 선생님들이 안 계실 것 같은데, 자, 그거는 사실 지도자 교육 중에서 조금 해결을 하고 나왔어야 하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계속해서 우리 round teaching, round robin을 하시죠. 내가 책에서 보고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지식을 습득을 한 것을 충분히 내 말로 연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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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냥 툭 하면 탁 이렇게 나오게 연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많은 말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선생님들도 정말 많은 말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를 body로 삼아서 내가 움직이면서 들리는 대로 손을 앞으로 뻗어보시고 그럼 이렇게 뻗겠구나. 자, 그런 연습을 통해서 내가 말하는 게 자연스러워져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연습량의 문제다. 내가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된다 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연습을 충분히 했는데도 막상 수업에 들어가면 떨려요. 그거는 그러면 시간의 문제다. 수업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당연히 익숙해지겠죠. 처음에 자전거 탈 때는 너무 무섭고 떨렸지만 내가 4년쯤 타면 그냥 툭툭 앉아가지고 탈 거 아니에요. 그 문제입니다. 물론 저는 자전거를 타지 못해요. <laughs> 떨려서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필라테스만 계속 하나 봐요. 어쨌든 그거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티칭을 선생님들이 하기 시작하면서 다른 교육을 듣게 됩니다. 그쵸? 지도자 교육만 듣는 게 아니라 다른 교육들을 듣게 돼요. 그러면서도 나는 왜 교육을 들어도 이게 안 되지? 라는 생각을 갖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자, 우선은 첫 번째, 자, 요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롤오버를 내가 지도자 교육 때 배웠어요. 그럼 지도자 교육 때 내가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롤오버가 어떤 느낌인지 익혀야 하는 거고, 롤오버가 어떤 동작인지 이해해야 하는 거고, 롤오버를 어떻게 티칭하는지를 배워야 하고, 안 됐을 때의 수정 방법과 그리고 변형 방법까지 익히게 돼요. 물론 이걸 한 번에 다시 당연히 하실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까지는 지도자 교육 중에 익혀야 하는 부분인 겁니다. 맞죠? 자, 내가 필드에 딱 나왔어요. 자, 롤오버 내가 배운 게 있어요. 프로그래밍 안에 딱 녹여보았어요. 그래서 가르쳤단 말이에요. 자, 말을 하죠. 뭐 다리를 두 다리를 뻗은 상태에서 중립에서 시작했다가 imprint로 바꾸면서 어쩌고 저쩌고, 와, 난 열심히 말을 했는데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해를 하셨는데 동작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럼 거기서 딱 막히게 됩니다. 그러면 왜 막혔는데 롤오버가 안 돼요 라고 하면은 그 원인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안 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유를 알아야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내가 롤오버의 느낌을 정확하게 알고 있나? 무슨 뜻이냐면 롤오버 그냥 내가 유튜브로만 보고 선생님들이 하는 것만 봤어요. 나는 그냥 앉아서 만약에 보기만 했어요. 지도자 과정에서는 그럴 일이 없죠. 롤오버가 정확하게 내 복근의 힘, 팔 뒤쪽의 힘, 그리고 고관절 extensor의 힘, 허벅지 뒤쪽까지 연결되는 딱 그 느낌을 내가 직접 느껴보았어야 돼요. 어디에서? 지도자 과정이나 또는 내가 레슨을 받으면서. 내가 그 두 개가 먼저 되지 않았으면 당연히 회원님한테 전달을 해드릴 수가 없죠. 운 좋게도 그냥 알아서 했는데도, 그럼 그분은 사실 유튜브 보고도 할 수 있는 분이에요. 복근, 엉덩이 딱 잘 찾았어요. 그분은 그럼 내 티칭 때문이 아니라 유튜브 보고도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내가 그냥 대충 가르쳐도 하실 수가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 않죠. 저도 포함이에요. 제대로 된 cueing이 들어와줘야 제가 느낌을 찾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제대로 된 cueing은 어떻게 하는가? 일단 강사가 그 느낌을 먼저 느껴봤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해부학을 알고 있고 이 동작이 어떤 모양인지 알고 있고 순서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레슨을 받아본 적이 없거나 아니면 레슨을 안 받아도 돼요. 대신에 지도자 과정에서 정확하게 그 느낌을 내가 느껴봤어야 되겠죠. 연습 중에 아니면 강사 선생님, 교육 강사 선생님이 내가 티칭을 하던 중에 나는 내가 body로서 느껴본 적이 있어야, 그래야 이 회원님한테도 그 느낌을 찾을 수 있는 거지, 내가 모르면 찾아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몸으로 움직여 본 적이 있는가, 개인 연습으로 안 됐으면 레슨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일단 레슨 얘기는 조금 이따 더 하겠지만 저는 지금도 받거든요. 당연히 교육 과정 전에도 한 2년 정도 먼저 받았었고요. 운동을 하다가 저는 지도자 과정을 들었고 그때도 레슨을 받고 있었고, 그 후로도 제가 강사 생활을 하든 제 센터를 차리든 지금 제가 교육을 하고 있든 저는 끊임없이 레슨을 늘 받고 있어요. 쉰 적은 없어요. 개인 운동 물론 합니다. 혼자서 하는 거. 근데 남한테 레슨을 받는 것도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을 때 내 몸이 이렇게 반응하는구나를 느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 몸이 느껴야 전달을 할 수가 있겠죠. 내 몸이 느끼지 않고 그냥 내가 지식만 롤오버는 이런 동작 이걸 쓰라고 했어. 오케이, 난 다 이해했어.
심지어 만약에 내가 재활 공부를 좀 많이 했다고 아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그렇게 잘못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내 몸으로 느껴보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도 레슨을 계속 받고 있는 거지 뭐 못하니까 레슨을 받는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물론 저도 못하는 동작이 있어요. 잘하고 싶어서 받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체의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나는 느끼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어제의 내 몸 느낌과 내일이 다를 수도 있고 어제 못했던 게 1년 후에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내가 느낌을 모르면 전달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롤오버는 이런 이런 동작이라고 배웠는데 저는 도무지 모르겠고요. 전달도 못하겠어요. 라고 한다면 레슨을 내가 제대로 받아보았는가? 그 느낌을 내가 느껴보았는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아니었다. 그러면 레슨을 좀 받아보시던지 그 느낌만 받는다고 정중하게 부탁드리면 보통 선생님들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채우셔야 돼요. 아니면 내가 끊임없이 레슨 받기 싫어. 그럼 끊임없이 내가 개인 연습으로서 찾아주셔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내 몸으로 일단 느껴보았는가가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뭐 몸으로 느끼는 것도 느끼는 거지만 무슨 동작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이거는 방은 돌아가서 <laughs> 지도자 교육 때 내가 제대로 배운 게 없을 수도 있나? 아니면 내가 복습을 제대로 안 했나? 제대로 이해를 못했나? 그 부분을 봐야 돼요. 그러면은 내 지도자 과정 책에는 그게 없다. 그러면은 시중에 사실 이젠 필라테스 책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죠. 그거를 보시고 뭐 해부학도 나와 있고 동작의 과정도 나와 있고 막 나와 있잖아요. 그것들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지식을 채우는 문제일 수 있어요. 무슨 동작인지 모르겠다. 그럼 그거는 지식. 그럼 그거를 채워줄 수 있는 교육을 들으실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저는 그게 마스터 플랜인 거예요. 롤오버가 정확하게 어떤 동작인지 무엇을 봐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롤오버가 무슨 동작인지 모르겠다. 그럼 그거는 내가 채워야 하는 부분, 공부해야 되는 부분인 겁니다. 자, 티칭 방법을 모르겠어요. 자, 이제 롤오버가 무슨 동작인지는 알아. 책으로 막 봤는데 티칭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것도 사실 이제 마스터 플랜에서 <laughs> 채워드리는 부분이에요. 사실 내가 아는 것과 가르치는 건 다릅니다. 그쵸? 그게 왜 다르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운동 진짜 진짜 잘해요. 근데 그럼 내가 당연히 잘 가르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에요. 선생님들 잘 생각해보시면 대학교 다닐 때요. 교수님들이 진짜 왜 연구 논문도 진짜 많고 되게 업적이 많으신 분도 있어요. 되게 똑똑하시고. 근데 너무 지루한 거야, 수업 시간에. 아니면 알아듣지 못하겠어요. 많이 아시는 건 알겠는데, 그러니까 알겠어. 좋은 분인 것도 알겠는데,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지루하고 막 그런 선생님이, 교수님이 계시잖아요. 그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운동을 잘하는데 가르치질 못해. 그럼 가르치는 방법을 연구를 하셔야 돼요. 그게 사실은 티칭을 배우는 지도자 과정인 거죠. 그래서 그게 안 됐을 때 이제 마플에 오게 되는 거였고요. 그래서 요거 내가 운동을 하는 것과 내가 공부를 한 것과 가르치는 건 다르다. 그럼 오케이, 내가 이거 두 개가 됐나? 운동을 해봤나? 공부를 해봤나? 그러니까 다 했어. 가르치는 게 안 된다. 그럼 가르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 교육을 들어야 되는 거야. 안 듣고 싶어요? 그럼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은 저는 그 방법이었겠죠. 가르치는 방법을 알려주는 저는 교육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10년 전에 시작했기 <laughs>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근데 지금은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아, 나는 그 부분이 부족한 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자, 롤오버 이제 다 이해했고요. 가르치는 방법까지 다 배웠어요. 나는 해부학도 알고요. 동작도 이해했고요. 수정 방법 다 외웠고요. 나는 느낌도 알고요. 다 알아요. 근데 가르치면은 아, 그 느낌 전달이 안 돼요. 자, 그럼 그거는 연습의 문제. 계속 계속 가르쳐 보셔야 돼요. 그분이 왜 안 되는지 내가 보는 눈이 길러져야 되고요. 아, 내가 이 cueing을 썼을 때 먹히는구나. 그리고 저 cueing을 썼을 때 먹히는구나. 이런 posture의 사람들은 이런 cueing이 더 잘 먹히는구나. 이거를 터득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문제. 계속해서 수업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일단 그러면 이제 내가 그런 것들이 지식이 있다 보면 롤오버를 시행했을 때, 아, 요거 좀 고쳐주고 싶은데 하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럼 일단 좋은 점 뭐예요? 내가 눈이 생겼구나. 롤오버를 이해했고 이분이 어디를 못하는지 내가 이해하게 됐구나. 보는 눈이 생겼구나. 좋은 부분이죠. 자, 그런데 수정을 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지만 이제 보였는데 수정이 되질 않는다 라고 한다면 수정 방법을 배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trial and error. 내가 계속 시도해보고 실패를 하면서 내 케이스를 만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걸 줄여주는 게 사실은 이제 교육이 되는 거고, 저는 마플 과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물론 다른 교육 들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내가 부족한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동작에 국한된 거예요. 근데 요새 트렌드가 뭐예요? 옛날에는 막 근막 엄청 트렌드였고 요새는 뇌와 신경계. 아, 근데 나는 지도자 과정에서 안 배웠어. 그쵸? 그것까지 배울 수는 없었겠죠. 궁금해요. 그러면 이제 그제서야 그런 교육을 찾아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관심이 생기는 부분에 대해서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요런 것들을 다뤄드리는 것들이 사실 이제 주간한님쌤이에요. 좀 다르죠? 주간한님쌤에서 이제 뇌와 신경계, 그걸 어떻게 필라테스에 녹일 수 있지? 통증의 기전, 왜 통증을 느끼는 거지? 손목 컨트롤, 우리는 quadruped도 많고 이렇게 하고 원래 생활에서도 손목의 통증이 느끼시는 분이 많은데 어떻게 해결해드리지? 그런 것들을 이제 다루는 게, 그리고 또 뭐 가동성, 안동성 운동도 배웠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지? 프로그래밍은 어떻게 하지? 내가 배운 동작은 이렇게 많은데 걔네를 어떻게 내가 묶어서 어떻게 체형별로 적용하지? 자, 이런 것들을 고민해보고 제가 답을 좀 제안을 해드리는 게 주간 한님쌤인 거고요. 앞에 롤오버 티칭, 제대로 된 지식, 이런 것들이 이제 마스터 플랜에서 다루고 있는 걸까. 그래서 제가 항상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 이렇게 채워드리는 부분이 달라요. 다른 교육들도 분명히 이렇게 채워드리는 부분이 다를 거예요. 그냥 이렇게 교육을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교육을 보실 때 이 교육이 뭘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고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알면, 아, 교육 들었는데 돈만 날렸어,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내가 기대한 것도 있고 저 교육에서 말한 게 있는데 들었는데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만, 내가 정확하게 뭘 원하는지를 알면 그걸 실패할 확률이 조금 더 적어지기는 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저는 지금도 뭐 개인 레슨, 그룹 레슨을 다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저한테 생각해보면은 뭐 마플을 하시면서도 사실 개인 레슨을 받고 계신 선생님들도 있고, 마플을 하면서 주간 한님쌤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뭐겠어요? 내가 부족한 부분을 아니까 나는 움직이는 것도 필요해. 그래서 레슨을 느껴보고 싶으니까 레슨을 받는 거고, 근데 티칭 수정이나 보는 눈을 키우고 싶기도 해. 그러니까 마플을 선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새로운 지식들도 채우고 싶어. 그래서 뭐 통증이나 예를 들면 뇌와 신경계 이런 거 채우고 싶어. 그럼 주간 한쌤을 들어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적절하게 선택해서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몰라 몰라. 내가 뭐 부족한지 어떻게 알아? 그런 분들이 사실 컨설팅을 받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걸 설명한 이유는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이미 수업이 풀이라서 <laughs> 사실 네, 저한테 아마 레슨 이렇게 문의해보신 선생님들 알겠지만 사실 조금 대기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뭔가를 홍보하기 위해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항상 선생님들이 못하겠어요, 이런 질문이 너무 많이 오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답답한 마음에 자세하게 선생님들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에 지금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내가 몰라? 그럼 누군가가 알아줘야죠. 전문가가요. 무슨 전문가? 왜 이 사람이 뭐가 부족한지, 뭐를 잘하는지 찾아줄 수 있는 전문가. 그래서 그거를 찾아드리는 게 사실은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컨설팅이에요. 그래서 저도 계속 레슨을 받고 운동하고 공부를 하죠. 필요한 교육이 있으면 듣습니다. 왜? 내가 어디에 부족한지, 이 부분은 내가 지식이 없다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선생님들 제일 많이 들으시는 게 사실은 처음에 필드에 나와서 재활교육을 듣게 돼요. 들었는데 적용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자, 뭘 생각해 봐야 될까요? 일단은 재활을 한다라는 건 어디가 내가 생각하는 노멀에서 벗어난 회원님들을 내가 다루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첫 번째, 내가 회원님을 볼 줄 아는 눈이 없으면 재활이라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교육을 듣는 게. 왜요? 이분이 무릎이 아프다고 했을 때 어떻게 움직이시는 분이지? 내가 그걸 보면서 아, 이분은 고관절 굴곡을 잘 못하시는구나, 회전이 안 나오는구나, 이 동작을 할 때 허리를 많이 쓰는구나 등등. 내가 일단 보는 눈이 없으면, 즉 수업을 많이 아직 하지 않아서 보는 눈이 없으면 아무리 지식을 쌓아도 눈이 없어서 이분이 뭘 못하고 뭘 잘하는지를 모르는데 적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필라테스로 충분히 해서 느껴봐야 돼요. 아, 이런 움직임 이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고, 요렇게 했더니 요렇게 반응을 하시는구나, 이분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첫 번째, 보는 눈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그 회원님이 아, 이렇게 움직이시니까 무릎이 아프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면, 예를 들면 무릎 재활을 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이해가 훨씬 쉽겠죠. 아, 이렇게 움직여서 그랬던 것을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요렇게 지도해 보니까 되는구나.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적용했더니 6개월 후에 조금 완화가 되는구나. 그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교육에서 내가 해부학적 지식도 쌓고 그 무릎의 여러 가지 병변들을 배우고 병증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뭐 치료법, 재활 운동 방법을 배운 거죠. 그럼 이 보는 눈을 내가 키워서 이해했으니 요거를 지식을 쌓아서 짠! 티칭을 하는 겁니다. 티칭은 뭘 이용해요? 우리는 필라테스 강사니까 필라테스 동작을 이용하겠죠. 그럼 그 동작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면 힙 익스텐션 하면 좋아요. 그럼 오케이, 내가 배웠던 동작 중에 힙 익스텐션이 요거가 있지. 요 동작 정확하게 티칭까지 전달이 돼야 재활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사실 재활교육을 들었는데 적용이 안 돼요. 그럼 이 부분에서 뭔가가 missing된 겁니다. 근데 요건 된데 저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운 좋게 하나가 맞아 떨어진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내가 어디가 부족해서 내가 되지 않았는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아, 이런 거 다 안 하고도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 예를 들면 누구요? 조세 필라테스? 우린 조세 필라테스가 아니고 너무 안타깝게도 그리고 그런 티칭의 천재가 아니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 저 또한 그냥 착착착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사실은 그런 많은 교육을 듣지 않았을 거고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지 않았을 거고 고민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절대 이해할 일이 없었겠죠. 저는 지금도 온갖 관절에 통증이 많고요. 측만도 초등학교 때 발견한 게 23도였어요. 굉장히 초등학교 때 발견했을 때는 큰 각도였겠죠. 당연히 일자목이었고요. 다들 이거 하라 그랬고 측만은 심지어 그 시대에는 수술을 하라고 할 정도였어요. 물론 너무 다행히 하지 않았지만 저도 부모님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죠. 어린애인데 수술하고 이걸 핀을 박던지 아니면은 보호대를 12시간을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그런 걸 많이 겪은 사람이라서 오히려 되게 회원님들 이해가 잘 되거든요. 어디 아프다? 나 어제 아팠었지. 저는 디스크도 지금 있고 조금만 관리를 안 하면 재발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불편함도 충분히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동작이 잘 안 되고 굉장히 일반인 body 같은 저가 되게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갖고 있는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넌 진짜 움직임이 잘 나오고 그냥 약간 들으면 잘 움직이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좀 선천적으로 타고 계신 거죠. 굉장히 운이 좋으신 거고 되게 부럽기도 하고요. 아니면 무용하신 분들은 워낙 또 동작이 잘 나오기도 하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못하시는 회원님 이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 연습도 많이 하셔야 돼요. 뭐 팔을 들라고 했는데 들라는 대로 했더니 이렇게 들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누구나 이렇게 처음부터 우아하게 딱 팔을 뽑아서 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는 분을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들던 사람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물론 다 잘하시는 분은 당연히 이걸 듣지 않았을 거고 신경도 안 쓰셔도 되지만 저는 뭐 그 중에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많이 질문을 듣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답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되게 많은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내가 어디가 좀 부족한지, 내가 빼뜨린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근데 또 부러워요. 이런 거 고민 안 하고 계신 선생님이 계시죠. 아, 옆에 반에 있는 선생님 되게 막 전혀 이런 고민도 안 하고 내가 맨날 재활교육 뭐 고민하고 있으면 아무 고민을 안 하는데 어떻게 저러지? 부럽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자, 그분은 그럼 그 천재이거나 첫 번째, 두 번째, 그냥 고민 없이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랑은 비교하지 마세요. 그런 케이스랑은. 나예요. 그냥 나는 이렇게 열정이 많고 고민을 많이 하는 사람이고 이런 모든 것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구나. 오케이, 그럼 받아들인 김에 더 심각하게 분석을 해서 뭐가 부족한지 보자, 채워보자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 그죠? 우리가 이제 채워야 할 부분들이 있죠. 물론 시간이 당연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다 안다고 해도 선생님 그렇잖아요. 아까 자전거예요. 내가 다 알아도 한 번 타서 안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연습해야 되고요. 티칭을 해야 되고요. 동작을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